찍고 스위스로 갑니다. 출발.
출발.
스위스 여행 드디어 갑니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얼굴 탱탱 부었겠지. 지금은 6시 16분. 출발. 우리만 이렇게 따뜻하게 입고 왔나? 트레인. 트레인을 타러 가고 와요. 그러니까 괜히 쫄았네. 아, 토레기 잠바 괜히 샀다. 진짜.
지하로 지하로.
지하. 여기 맥도날드도 있어, 하나.
To the connecting train.
도착. 우와, 저 뒤에 있는데 안 보인다. 찍고 있어?
담배 냄새가 왜 이렇게 심해?
좀 나가자. 뒤에 담배 피고 있네. 왠지 한국인 따라가면은 거기 올 것 같아. 인터라켄 오스트 나중에 찍으러 오겠지. 자, 정직한 씨 어디로 갈까요? 헉! 패러글라이딩 하고 있어, 가나.
그래요.
늦어요 할 때 내가 이거 했다. 와, 이 시간에도 패러글라이딩 한다. 어딜 가고 있나요?
저희는 백패커스라는 호스텔로 가고 있습니다.
신납니다. 날씨가 어떻죠?
날씨가 흐리멍텅한데 보일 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저기 산에 저렇게 멋있는데 안 보여.
일단 비가 안 오면은
맞아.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공기가 달라. 근데 애버딘이랑 약간 비슷해, 사실은 공기.
근데 약간 뭔가 높은 지대에 올라온 것 같지 않아, 느낌?
맞아. 너무 좋다. 인터라켄 백패커스 왔습니다. 한국인이 엄청나게 많겠죠? 정직하니 더 시끄럽네요. 뭔 일이죠? 우와. 비가 온다. 오, 예쁘다.
장미화산.
장미와 산.
이거 봐봐.
뭐 중소 시계 브랜드 중에 하나는 있을 수도 있겠지. 아이가
아이고. 아이, 이게 뭐, 우왕, 좋다.
아이러다 아이러. 그러네.
아, 예쁘다.
한국이랑 되게 가까운 느낌이야.
어, 무슨 냄새야?
어, 봐봐. 너무 이쁘게 나와. 불냄새. 아니, 서봐.
가게에서 나는 냄새.
그럼 진짜 안 추워. 미쳤나봐.
맞아. 나 이거 했는데도 안 더워.
안 더워?
안 더워.
안 더워? 신기하네. 더워야 되는데?
안 더워, 안 더워.
<laughs> 어.
저렇게 걸어가면 되겠다. 우왕, 좋다.
딱.
아이리시 펍.
그러네, 아이리시 펍.
인기쟁이가 보네.
봐봐, 봐. 펍이 참 많아.
어, 맞네.
그래도 많이 시골은 아니네.
그러네. 완전 좋은데? 좋습니다, 카나. 너무 좋아요. 새로운 느낌이야. 건너자.
내일 몇 시에 나가야 돼, 우리?
쿱에서 산 치킨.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맛있어요.
맛있어.